민수기 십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가나안을 향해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이동을 알리는 제사장들의 은나팔 소리가 울리고 백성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의 구름이 그들이 갈 곳을 인도하셨고 제일 앞에서는 법궤가 나아갔습니다. 군사만 육십만 삼천 명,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함께 걸어가는 모습은 상상만 해도 얼마나 웅장했을까 싶습니다. 그들의 겉모습은 약 일 년 전 애굽에서 나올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 사람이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군대라 불릴 정도로 모습이 잘 갖춰졌지만 여전히 그들의 마음과 믿음은 어린아이 수준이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조금만 힘들어도 부모에게 떼쓰는 것처럼 오늘 민수기 십일 장은 행진을 시작하자마자 원망과 불평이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장면을 그리고 있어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 걸으면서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을 합니다. 일 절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여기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들으시고 같은 말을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음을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다 듣고 계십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이라는 감각을 가지고 말하는 삶은 우리가 훈련해야 할 예수동행의 가장 분명한 모습입니다. 말 한마디라도 주님이 받으시도록 하는 것이 삶의 예배의 출발인 것이지요. 하나님은 백성들의 원망에 진노하셔서 진영 끝을 불로 사르십니다. 그때 백성들의 정신이 번쩍 듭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에게 부르짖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저는 여기 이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수준이 드러나고 있음을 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당장 눈에 보이는 사람 지도자인 모세만 의지할 뿐입니다. 기도를 해도 모세를 통해 기도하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나와 하나님 사이에는 좋은 인도자가 필요해요. 말씀을 가이드해주고 기도가 일어나도록 섬겨주는 좋은 멘토가 있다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 인도자를 통해 결국에는 여러분이 하나님 자신에게 묶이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영 끝이 불에 탔기 때문에 그들은 그 지명을 불사름을 의미하는 다베라라고 부르게 됩니다.
지도에서 시내산 오른쪽에 다베라 위치를 확인해 보세요. 물론 추정되는 위치를 표시한 것입니다. 이어지는 사 절 이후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모세와 함께 백성들을 지도할 칠십 명의 장로들이 세워지는 내용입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좋은 동역자들이 세워지고 백성들에게는 더 많은 일꾼들이 생긴 것은 좋은 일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리더를 세우게 된 계기는 전혀 좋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불이 내린 다베라의 심판이 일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백성들이 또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사 절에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여기 누가 탐욕을 품었다고 했죠? 백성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라고 했는데 이들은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애굽을 나온 잡족들을 가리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팔 절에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여러분, 이 잡족, 다른 인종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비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기 정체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탐욕을 쫓아 애굽에서 나온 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이 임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다른 모든 신들보다 더 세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 나온 이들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들이 자신의 탐욕을 쫓아 살다 보니까 광야길을 걷자마자 원망하는 말을 툭 내뱉은 것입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생선과 갖은 먹거리들을 먹었는데 이제는 광야에서 매일 이 만나만 먹고 있는 신세가 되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은 전염성이 강합니다. 분명히 다른 인종들은 소수였는데 그들로 인해 다수의 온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금세 잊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나는 무엇을 전염시키는 사람인가? 감사와 기쁨을 전염시키는가? 아니면 원망과 불평을 전염시키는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만족이 없는 사람은요, 금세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생각해보면 광야에서 내리는 만나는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에요. 그런데 기적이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되다 보니까 기적이 기적같이 안 보이고 그에 대한 감동이 금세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온통 없는 것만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셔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기적으로 보이도록 합니다. 와, 나 오늘 눈 떴어.
나 오늘 또 걷고 있어. 오늘 또 직장 가고 있어. 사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오늘은 하나하나 얼마나 감사한 것들 투성인지요. 그런 일상에 대한 감동, 만족, 이 역사가 일어나는 일이 성령 충만의 역사인 거예요. 탐욕의 반대말은 하나님 안에서의 만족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원망에 너무 낙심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즉시 나를 죽여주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져야 할 이 무거운 짐에서 풀어주십시오 라고 간청합니다. 모세도 지금 정말 엉뚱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태까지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이 책임지셨지 자신이 책임져서 이곳까지 온 것이 아니었는데 왜 그렇게 하나님께 한탄을 하는지 모세도 연약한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갖고 있는 자였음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모세의 고백을 받으시고 그와 함께 백성을 돌볼 칠십 명의 장로들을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고기를 먹고 싶다고 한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한 달 동안 먹을 분량의 메추라기를 보내주십니다. 메추라기가 온 진영에 쌓이는데 땅 위에서 두 규빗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 고기를 거두었는데 작게 거둔 자도 열 호멜 약 이백이십 리터 정도를 거두게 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메추라기를 잡아 먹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큰 재앙으로 그들을 치십니다. 그곳 이름을 탐욕의 무덤이라는 뜻의 기브롯 핫다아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지도에서 기브롯 핫다아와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민수기 십일 장 설명을 드립니다. 이제 함께 본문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제십일 장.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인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